네, 쉽고 재밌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팔십오 강입니다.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단어들 큰 소리로 또 따라 읽으시면서 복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Office hour, office hour, 근무 시간. Post office, post office, 우체국. Show up, show up, 나타나다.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Take a rest, take a rest. 휴식하다. Tonight, tonight. 오늘 밤. Pass the exam, pass the exam. 시험에 통과하다. Talk about, talk about. 뭐뭐에 대해 이야기하다. Garbage, garbage. 쓰레기. Less, less. 더 적은, 덜 뭐뭐한. 자, 오늘의 단어 천십일 번부터 시작해 봅니다. Electricity, electricity. 전기. 네, 첫 단어부터가 조금 복잡하네요. 자, L 아니고요. 요, 요 같은 E인데 요, 요렇게. 네. 잠시만요. 펜을 제가 조금 낮은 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일입니다. 일, 일이고요. 또 L은 리을 한 번 더 요렇게. 요때는 lec입니다. 요때 C는 크 발음 납니다. 크. 예, 크 발음. 그래서 elec, 그 다음에 tree. 철자하고 같죠? tree. 그 다음에 city죠. city. city. 요때 C는 S 발음이 나요. 우리 city란 단어도 있죠. 근데 electric, electricity인데요. 조금 굴리죠, 발음을. 그래서 electricity, electricity, city, city가 아니고 city 해서 약간 city처럼 electricity 이렇게 발음하지 않죠. Electricity, electricity. 조금 복잡한 어려운 단어였습니다. 전기라는, 예, 에디슨이 발명을 한 이 전기. 가끔 악기 다루시는 분 중에 그 우리 통기타 말고 일렉 기타라 그러죠. 일렉 기타, 일렉, 일렉 할 때 그 일렉, 그게 줄임말입니다. 전기, 전기 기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Wish, wish, 원하다, 바라다. 네, W는 약간 우와, 워, 우이, 우이 이렇게 됩니다. 위. 그 다음 에스에이치는 덩어리 발음이라고 했죠. 쉬, 발음 기호는 이렇게 쉬, 그 wish, wish 해서 원하다, 바라다인데요. 아우, 아이가 지금 뭐 간절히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되면 우리가 아시는 노래 중에 I wish you a Merry Christmas가 있습니다. I wish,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예. 참고로 예. Merry Christmas인데 제가 많이, 많이 줄였어요. Merry, Merry Christmas. 그래서 I wish 당신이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기를 wish 바랍니다 할 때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할 때 그 노래 아시죠? 그 wish가 바로 원하다, 바라다입니다. Chinese, Chinese, 중국어, 중국인. 네, 중국과 워낙 뭐 우리가 이제 많이 중국 물건 없이는 거의 살 수가 없죠. 예전에 다큐멘터리 보니까 중국 물건 없이 살기 뭐 이런 다큐멘터리가 있더라고요. 외국에서 찍은 건데 생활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이 났던 기억이 나네요. 자, ch 붙으면 치, 치 발음입니다. 덩어리 발음입니다. 치, 치. 그래서 요 i인데 발음도 I, chai, chai. 그 다음에 니입니다. 네 아니고 니, z 발음. 요때 s가 z 발음입니다. 지읒 발음 z. 이는 발음 안 되고요. Chinese, Chinese 이렇게 됩니다. 그럼 두 가지가 돼요. 중국어도 되고요. 중국인도 됩니다. 자, 우리가 Korean 하면요. Korean, Korea까지만 쓰면 한국이 되고요. Korean 하면 역시 뭐요? 한국어, 한국말이라는 뜻도 되고 한국인도 됩니다. 예, 같은 원리입니다. Chinese 하면. 그래서 중국 하면 대표적으로 이 팬더, 팬더곰. 예, 쿵후 팬더라는 혹시 애니메이션 아시는가요? 그래서 요, 요 마크를 한번 올려봤습니다. Picnic, picnic, 소풍. 잘 아시는 단어입니다. 피크 해서 C가 크 발음 납니다. pic, 닉 역시 C는 크 발음이네요. 거의 철자대로 많이 발음이 되죠. 피크닉. 피크닉이라고 우리가 그대로 외래어로 많이 쓰죠. 피크닉 간다, 피크닉 간다. 음료수 이름에도 보니까 피크닉이라고 적혀 있던데 소풍이 됩니다. 이렇게. 아우, 와가지고 여기 어딘지 외국인 것 같은데 이렇게 막 그냥 즉석에서 이렇게, 안 그래도 외국에 있는 친구가 이야기하는데 큰 공원에 가면은 이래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그런 곳들이 많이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Have fun, have fun. 재미있게 보내다. 네, 잘 아시는 동사입니다. Have, have, 가지다. Have, have 아시고요. Fun입니다. F 발음은 예, 아시죠? Fun 할 때 윗니와 아랫입술 fun. U가 어 발음 나죠? Fun. Fun은 재미도 되고 재미도 되고 재미있는도 되는 그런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여기서는 have fun이니까 재미를 가지다 이 말이죠. 재미를 가지다. 즉 재미있게 보내다 할 때 have fun. 그냥 씁니다. 재미있게 보내 할 때도 have fun, have fun 이런 말도 쓰기도 합니다. Electricity, electricity 전기. Wish, wish 원하다, 바라다. Chinese, Chinese 중국어, 중국인. Picnic, picnic 소풍. Have fun, have fun 재밌게 보내다. Perfect, perfect 완벽한. 네, 같은 P 발음인데 이제 영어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P 발음인데 미국에서는 두 가지 발음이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그래서 이제 어려운 겁니다. 요 앞에 있는 P는 일반적으로 그냥 P, P 하시면 됩니다. 양쪽 입술 사이에서 P. 그래서 이알도 덩어리 발음이죠. Er 하는 발음. 그러니까 per, per 되고요. 뒤에는 F니까 예, 윗니와 아랫입술 살짝 무시해야 되죠. 철자대로 거의 발음됩니다. Fact. 요때 C는 역시 크 발음. Fact, perfect, perfect. 요 말도 사실 우리가 외래어 많이 씁니다. Perfect하다. 오, perfect해, perfect해 이런 말 외래어 우리가 종종 쓰죠. 완벽하다 이 말이죠. 완벽하다. 아, 완벽하게 정중앙에 맞췄네요. Perfect. Weather, weather. 날씨. 발음요. 왜 됩니다. E, A 합쳐서 그냥 왜입니다. W는 약간 워, 워 발음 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Weather, th 덩어리입니다. 덩어리인데 요때 th는 약간 소리가 나는 번데기 발음입니다. 그러니까 디귿 발음을 내시되 예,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를 살짝 무시고 내는 the, the, the죠. 이알이니까 er, the, weather, weather 해서 날씨가 됩니다.
That is why. That is why. 그 결과. 그래서. 네, 이번엔 덩어리 표현이 하나 나왔네요. 독해에서 아주 자주 나옵니다. 자주 나오고 좀 중요합니다. 자, that이란 단어는 아시죠? That. 원래 저것이죠. 저거. That. Th 소리 나는 디귿 발음. 아까 앞에서 했던 거요. That. A는 에 발음. 끝 발음은 강하게 하지 않으니까 that 하시지 말고 that is why가 됩니다. 그대로 해석하면 why는 왜니까요. 그것은 이다. 그것은 이다. 그것은 왜 그런지이다. 뭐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요걸 조금 덩어리 표현으로 that is why blah blah 이렇게 가면요. 그 결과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문 하나 실어 놓았습니다. That is why 요걸 덩어리채로 이렇게 기억하세요. I came here today 했습니다. 자, 요거 일단 that is why 놔두고 요것만 먼저 해석하시면요. 나는 came은 come의 과거죠. come이 오다니까 came은 왔다. Here 여기에, today는 오늘이죠. 그래서 I came here today. 나는 오늘 여기에 왔다 이 말입니다. 근데 요게 딱 붙어버리면 그 결과 그래서 나는 오늘 여기에 왔다 이렇게 문장이 돼요. 그러면 뭔가 앞에 이제 문장이 연결되겠죠. 어떤 말이 나오고 that is why I came here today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뭐 앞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고 뭐 보니까 어, 옆, 옆집 아이와 뒤에 집 아이가 싸웠다. 뭐 그러니까 일이 복잡하다더라. 그래서 내가 여기 왔다. 뭐라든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that is why 앞에는 보통 원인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인. That is why 앞에는 원인이 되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That is why 뒤에는 그래서 그 결과 어떤 행동을 했느냐, 그 결과 어떤 행동을 했느냐, 이런 문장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Homework, homework, 숙제. 네, 한 단어죠. 한 단어인데 두 단어로 연결되어 있죠. Home이죠. Home, home, home은 집이죠. Home. Work, work. 오인데 약간 어 발음 납니다. Work, 일이죠. 아, 이런 거 보면 참 집에서 하는 일이랍니다. 숙제, 숙제가. 그러죠. 학교에 오면은 선생님께서 이제 수업하고 다 가르쳐 주신 다음 집에 가서 내일까지 여기까지 풀어와라, 여기까지 외워와라 이렇게 하는 게 숙제죠. 아, 참 이런 거 보면 집에서 이제 해오는 일이 그게 숙제랍니다. 근데 가끔 이제 집에 가서 더 놀고 싶은 아이들은 쉬는 시간이랑 점심 시간이랑 자습 시간에 숙제를 미리 다 해놓죠. 반칙이죠. Homework 집에서 하는 거랍니다.
Novel, novel, 소설. 네, 발음요. no가 아니고요. 나라고 발음합니다. 나. 그 다음에 V E L인데요. E는 발음 안 해요. vel 아니고요. 그냥 v, v, v 이렇게. 사실은 이렇게는 발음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가상의 마음속으로 이제 으를 염두에 두고 발음을 하시는데 이거 가상에 들어가서 슬쩍 발음하셔야 되지 너무 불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 나불 이러면 잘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novel, novel. 불이긴 불인데 슬쩍 으를 집어넣는 형식으로 해주시면 좀 더 세련되게 들리고요. 소설이죠. 그죠? 기출문제 풀다가 좀 우스갯소리로 소설에 보면 이야기가 뭐요? 나불 나불 나와 있죠. 이야기를 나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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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불하게 해놨죠. 소설. 썰렁하십니까? 기억 잘하세요. Perfect, perfect. 완벽한. Weather, weather. 날씨. That is why, that is why. 그 결과, 그래서. Homework, homework. 숙제. Novel, novel. 소설. 자, 오늘 또 열 개 단어 잘 공부하셨나요? 전체 복습 들어가 봅니다. Electricity, electricity. 전기. Wish, wish. 원하다, 바라다. Chinese, Chinese. 중국어, 중국인. Picnic, picnic. 소풍. Have fun, have fun. 재미있게 보내다. Perfect, perfect. 완벽한. Weather, weather. 날씨. That is why, that is why. 그 결과, 그래서. Homework, homework. 숙제. Novel, novel. 소설. 네, 오늘도 또 수고 많이 하셨네요. You win 하셨습니다.